이 시간 다 같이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꽃들도 찬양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화면을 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찬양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서로를 사랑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이 넘치는 곳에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함께 예배하고 사랑을 나누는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들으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에 감사하며 기쁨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이르자 사도들과 장로들과 온 교회가 그들을 환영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일하신 모든 것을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파에 속해 있다가 신자가 된 사람들 중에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하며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들과 장로들이 이 문제를 의논하러 모였습니다. 많은 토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 전에 여러분들 중에서 나를 선택하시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그들도 이 복음을 듣고 믿게 하신 것을 여러분들도 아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과 똑같이 그들에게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방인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어찌하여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나 모두 질 수 없었던 짐을 이방인 신자들에게 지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려 하십니까? 우리는 그들과 마찬가지로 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모든 사람을 위한 선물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에 남는 파티가 있나요? 생일 파티도 있고 또 다양한 파티들이 있습니다. 이 파티를 할 때 빠질 수 없는 무언가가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바로 맛있는 음식들이죠. 치킨이나 피자. 저는 햄버거집에서 하는 생일잔치를 제일 좋아했어요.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다양한 선물들이 있죠. 음식이나 선물이 빠지면 파티라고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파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맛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고 선물도 이만큼 준비되어 있는데 이 파티에 함께하는 사람이 없다면 이것은 과연 파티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기쁨 또는 즐거움 그리고 감사하거나 행복함은 혼자 즐기는 것보다는 함께 여러 사람들이랑 나눌 때 몇 배로 더 커지는 법입니다. 오늘 말씀은 유대인들만의 선물이라고 여겼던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님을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로 결정한 이야기예요. 바울 아저씨가 그리고 바나바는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 문제는 당장 그 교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기독교, 우리 교회 이천 년의 역사를 바꾸는 큰 문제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에는 다양한 인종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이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방인들이, 저 외국인들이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지 않는다면 구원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고 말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교회는, 안디옥 교회는 둘로 나눠져서 다투기 시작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으로 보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 당시 교회의 중심지였어요. 그곳에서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과 장로님들과 모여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 대한 구원에 대한 문제를 토론했습니다. 이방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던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방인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어찌하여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가 모두 질 수 없었던 짐을 이방인 신자들에게 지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려 하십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 아저씨가 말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 사람을 보신 게 아니었어요. 바로 그 이방인, 외국인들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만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말에 딴지를 걸 수 있는 사람들은 없었어요. 그 자리에 있던 많은 회의를 하던 사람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바울 아저씨와 바나바는 베드로가 이야기한 후에 전도 여행, 본인들이 로마에 다녀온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보고했습니다. 바울이 겪은 이방인들과의 일들과 또 하나님이 유대인만이 아닌 이방인들을 통해서도 기적을 일으키시고 보여주셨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사람들은 기적이 이방인에게서도 일어났다는 것을 놀라워하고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인 야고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베드로와 바나바 그리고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 중에서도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일은 지금 정해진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 우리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예언된, 예언되었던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이 회의에 참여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까 말했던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한 약속이었어요. 그리고 이 유대인들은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한 약속을 지킨 사람들이기도 해요. 이 사람들은 자신들은 완전한 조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다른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당연히 받아야 한다고 주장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과감하게 할례를 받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임을 받아들였습니다. 자신이 가진 특권, 자신이 노력한 것을 버리고 예수님이라는 기쁜 선물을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그 얻는 더 큰 행복을 선택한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지금 가진 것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가진 것들은 사람들과 나누면 점점 줄어들긴 합니다. 세상의 것은 나눌수록 적어지긴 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즐거움 그리고 내가 가진 행복은 반대로 사람들과 나누면 나눴을 때 더 커지고 몇 배로 커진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많은 사람들과 여러분의 기쁨을 나누고 특히 친구들과 여러분의 행복을 함께 나눔으로써 더 큰 행복, 더 큰 사랑을 얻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으로 오신 성령님, 저희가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살기로 다짐합니다. 우리 삶으로 오신 성령님, 우리가 서로 섬기며 나누고 기쁨을 나누며 살기로 다짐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있길, 우리와 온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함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